또 어제도 비가 왔습니다. 비가 왔고 또 다시 텃밭을 찾아봤는데, 와, 오늘은 뭐가 많이 컸습니다. 상추도 2, 3일 전에 좀 땄었는데 또 많이 컸네요. 오, 이제 씨앗들이 나면서 뭔 줄 알 것 같습니다. 이쪽은 지금 상추씨죠? 상추. 그리고 얘도 아마 상추로 보입니다. 상추씨. 얘는 풀이겠죠? 얘는 풀이고, 이것도 풀이 맞을 것 같은데 풀이여야 됩니다. 그리고 여기도 아마 얘네들은 풀 같습니다. 얘는 시금치 같네요. 시금치. 얘는 바로 시금치 무쳐 먹어도 될 것 같습니다. 이따 갈 때 좀 닦고 가야 될 것 같네요. 얘도 쌈채소죠? 이름은 모르겠네요. 이름을 제가 모르겠는데, 얘는 근데 고수 같아요. 고수. 제가 고수를 좋아해서 고수씨를 좀 씹어놨는데, 그리고 이쪽은 고추. 고추가 잘 살아있네요. 고추대를 묶어줬었는데 잘 살아있고, 지금 샐러리도 잘 살고 있습니다. 근데 고추가 색이 안 좋네요. 고추가 색이 약간 지금 연두빛을 띠는데 왜 그럴까요? 색이 안 좋습니다. 깻잎 옆에 깻잎 비스듬한 것들이 있는데 이건 뭘까요? 봐서 안 좋은 가지들은 좀 잘라내 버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토마토도 잘 지금 크고 있고, 얘네들은 지금 다른 밭에도 보면 이렇게 생긴 것들이 상태가 안 좋던데, 열무일까요? 열무를 제가 심긴 했는데 열무 같지 않나요? 열무. 당귀. 와, 얘는 정말 뭘까요? 얘는 곰취 같아요. 곰취. 제가 곰취를 심었었는데 곰취 어마어마합니다. 곰취. 곰취가 그새 이렇게 큰 풀이 자랐네요. 제가 지난번에 풀을 다 뽑았었는데 그새 세상에 그새 그렇게 또 자랐네요. 얘네들은 또 뭘까요?